오늘은 12월 31일 연말이다. 집에 오는 길에 편의점에 들려 소주와 맥주를 샀다. 집으로 와 나는 안주거리를 하나 배달시키고 집에 사온 소주와 맥주를 냉장고에 넣어준다. 그리고 배달 음식을 기다리는 동안에 턱걸이를 해본다. 몸을 부르르 떨면서 아주 힘겹게 턱걸이를 하고 있다. 내가 보기에도 조금은 안쓰러워 보인다. 배달 음식이 왔다. 주인을 기다리는 강아지처럼 나는 신나 문 앞으로 뛰쳐나갔다. 음식을 받은 나는 신나서 또 뛰어 들어온다. 오늘의 배달 음식은 소곱창이다. 소곱창과 양파와 꼬아리 고추를 같이 싸가지고 간장 소스에 찍어 한 입 먹어본다. 맛이 기가 막히고 졸라게 맛있다. 역시 소곱창에는 소주가 빠질 수 없다. 그리고 쓸쓸한 연말이라 더더욱 소주가 빠질 수가 없었다. 소주 한 잔 들이키고 곱창을 두 개 집어서 소스에 찍어 한 입에 먹는다. 갓 구워온 새송이 버섯과 곱창을 같이 싸서 한 입에 먹어본다. 버섯의 쫄깃쫄깃한 식감과 곱창의 고소한 맛이 섞여 잘 어우러진다. 그리고 콩나물을 같이 먹어 아삭아삭한 식감까지 더해준다. 맛이 기가 막히다. 소주를 따르니 갑자기 한숨이 나온다. 왜 그랬던 걸까? 모르겠지만 2020년 동안 힘들고 슬프고 좋았던 일들, 그리고 12월 31일 소곱창이 혼자 혼술하는 나를 보고 한숨을 쉰 것 같다.
소곱창을 맛있게 다 먹은 후에 나는 연애 대상을 보며 맥주를 한잔 하려고 한다. 역시 소주 먹은 후에는 맥주가 빠질 수 없다. 취했는지 맥주를 흘려버렸다. 다시 맥주를 따르고 마셔본다. 맥주를 맛있게 마시고 있는데 속으로는 뭔가 씁쓸하기도 하고 시원섭섭했다. 마지막 20대를 보내며 여러 생각에 잠긴 나는 30대를 반갑게 맞이한다.
30살이다.
30살이 되었다. 2021년이 밝았다. 2021년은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 21년 1월 1일 새해가 밝았다. 나는 아침부터 외출 준비를 한다. 외출 준비가 아닌 출근 준비다. 모든 게 귀찮아 양말도 서서 신고 민기적 민기적 거리고 있다. 오전에 출근을 한 후 오후에는 본가로 갈 예정이다. 모든 준비를 마친 나는 집안의 모든 불을 끄고 짐을 챙겨서 집을 나선다. 뭔가 앞자리가 바뀌면은 조금 다를 것 같았는데 똑같다.
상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천연 소금을 담은 화모주에서 화모주 솔트폼 워시, 건강미역 미트 로디오에서 티슈 케이스.
회사에 가기 위해 차에 탑승한 나는 1월 1일이라는 날짜를 보며 회사를 간다. 연휴 기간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거의 없다. 빨리 일을 마치고 집으로 가야겠다.
발이 꽁꽁 얼어붙은 나는 회사에 가서 발을 먼저 녹인 후 일처리를 다 마친다. 그리고 신년이니까 혹시 모를 복권을 사고 집에 가기 전에 생크림 케이크까지 구매했다. 집으로 오니 대방어회와 광어 우럭이 있었다. 대방어 위에 와사비를 올려 한 점 먼저 먹어본다. 그리고 요즘 많이들 먹는 토소닉을 엄마랑 같이 먹어보려고 한다. 집에 남아있는 레몬과 소주, 토닉워터를 섞어 맛있게 제조해본다. 우선 와인잔에 따른 거는 엄마 드리고 나는 투박하게 물컵에 그냥 따라 먹는다. 그래도 맛은 똑같으니까. 새해 짠을 하고 한 잔 들이마시고 그 후부터 대방어를 와구와구 먹는다. 역시 겨울에는 방어라는 말이 있듯이 기름기가 굉장히 많이 올라서 굉장히 고소하고 식감이 쫄깃쫄깃했다. 맛이 기가 막혔다.
밥 먹어야 돼.
베니가 놀아달라고 공을 물어왔다. 벤도 밥을 다 먹어서 기분이 좋았는지 계속 놀아달라고 옆으로 다가온다. 우리는 회를 어느 정도 다 먹고 매운탕을 먹으려고 한다. 얼큰하게 끓어오른 매운탕에 소주 한 잔을 마시고 시원한 국물을 먹어본다. 배불리 식사를 다 마치고 우리도 편하게 쉬고 베니도 배부르고 재밌게 놀았는지 쭉 뻗었다. 이렇게 나의 신년 맞이는 마무리된다. 끝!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